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포스트 시즌이 진행되고 있는 요즘 가을 야구에 가지 못한 롯데도 여러 소식 때문에 핫한 상황인데요. 바로 얼마 전에 선임된 김태형 감독을 중심으로 벌써부터 다양한 변화를 맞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김태형 감독은 취임식을 맞이하여 선수들에게 알아서 각오하라는 등 지금까지의 롯데 감독들과는 사뭇 다른 여유와 카리스마를 보여주며 첫 만남부터 강렬한 인상을 새겨주었는데요. 그리고 지금까지의 롯데 야구에서 보다 공격적인 야구를 하겠다고 선언했는데 그에 맞춰 코치진부터 대거 변화를 시켰습니다. 우선 박흥식, 이종훈, 전준호를 포함한 총 여덟 명의 기존 코칭 스태프진과 재계약을 하지 않았으며 김주찬, 고영민 코치 영입을 시작으로 어제 김민재 SSG 코치 이적 소식까지 전해졌습니다. 한마디로 롯데에서 과거에 화려한 이력을 자랑했던 기존의 김태형 사단이 다시 재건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무엇보다 십이 년 만에 롯데로 돌아온 김주찬 코치, 타팀에서 코치로도 좋은 평을 들었었는데 롯데에서 과연 어떤 모습을 보일지 기-, 가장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태형 사단은 아니지만 롯데의 레전드 투수 코치였던 주형광 코치 영입 소식까지 전해지며 파격적인 코칭 스태프 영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김태형 감독을 중심으로 롯데가 정말 발빠르게 코칭 스태프진부터 차례차례 바꿔나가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이 변화가 반가운 것은 그간 롯데에 없던 새로운 코치들인 점, 그리고 이미 김태형 감독과 함께 성과가 있던 코치들이라는 점입니다. 지금 몇 년째 안 되는 롯데에게 그간 없던 유형의 감독인 김태형 감독을 시작으로 그간 보지 못했던 변화들과 방향성 제시가 필요했었는데 이렇게 코칭 스태프 선임부터 파격적으로 잘 되고 있기에 이번 겨울이 더욱더 기대가 되는 것 같은데요. 앞으로 또 어떤 코치를 선임할지도 기대되고 이 코칭 스태프진들과 함께 우리 롯데를 어떻게 바꿔나갈지 너무 기대가 되어 설렘에 심장이 두근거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코칭 스태프진의 변화도 중요하지만 김태형 감독이 강조했듯이 선수들이 각오를 잘하고 바꿔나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다만 감독과의 호흡이나 성과에서 이미 검증이 된 코치들을 데려오며 이제는 선수들에게 핑계거리가 없는 그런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것은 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현재까지의 이 변화들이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이고 이에 대한 결과 역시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몇 년이나 매번 실망스러워하고 있었기에 이제 어느 정도 큰일이 아니면 호들갑을 떨려고 하지 않았지만 김태형 감독의 시원시원한 인터뷰와 맞아떨어지는 파격적인 코치 선임 행보를 보니 내년에 롯데는 정말 다른 팀으로 변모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설레발을 떨게 됩니다. 사실 롯데는 정말 이런 게 필요했죠. 매번 어느 정도의 변화는 있었지만 롯데라는 팀의 전체적인 색을 변화시키지 못했는데 김태형 감독을 필두로 한 이번 행보는 정말 팀의 색 그 자체를 바꿀 수 있을 것 같아 더욱 기대가 됩니다. 아마 저뿐만 아니라 많은 팬들이 이런 기대를 하고 있을 텐데 이것이 이제 기대로만 끝나지 않게 선수들이 새로운 코칭 스태프들과 함께 잘 해내며 정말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새로운 팀이 될 롯데를 기대하며 앞으로의 스토브리그 행보도 즐겁게 지켜보겠습니다. 여러분은 김태형 감독 선임과 이후 행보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돌아와요 부산.
그리운 내 형제여.